그때 연근을 옮기던 케이블선이 끊어지고 말았습니다.
괜찮아? 어떡해? 괜찮아? 안 돼? 안 돼?
케이블이 끊어진 거야?
그런 것 같아요. 저 크레인! 크레인! 똑!
네, 네.
끊어졌어요. 어떡해요?
그야말로 비상 상황.
아, 지금 바쁘니까 사고가 더 나는 것 같아요. 엄마 아빠도 없고.
엄마 계숙 씨가 아픈 다리로 발걸음을 재촉합니다.
아, 오리가 지금 보리밭에 보리를 다 뜯어먹고 있다 그래서 지금 오리가 보리 뜯어먹으면 안 되거든요.
가만히 있을 새가 없는 농촌살이.
아이고, 다리도 아픈데 참 힘드네.
언제 무슨 일이 터질지 알 수가 없죠.
저저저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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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줄 쳤는데도, 어머, 웬일이야.
보리밭을 습격한 오리떼 한두 마리가 아닌데.
어머나. 군데군데 뜯어먹었네. 이런 나쁜 오리들. 여기 보면은 지금 이파리가 끊어졌잖아요. 이거 다 뜯어먹는 거예요. 줄 가지고 와야죠. 아, 그리고 이렇게 말뚝이 좀 누워져 있는 데도 있으니까 망치도 가져오세요.
먹이를 찾아든 철새는 농가 입장에선 골칫거리. 그냥 두면 보리 뿌리까지 먹어치워 농사를 망쳐버리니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아니야, 여기, 여기서부터.
희연이가 도와주려고 따로 왔어?
어.
<laughs> 근데 도와줄 자세가 안 되는데 장화 신고 와야지. 쟤 장화 신었잖아. <laughs> 장화 신고 와야지.
여기, 여기 팽팽하게 해야 돼.
희연아, 더 팽팽히 당겨. 이거 새를 잡을 수도 없어요. 걸려요. 뭐 약을 놓는다든지 하면 큰일 나요. 걸려. 근데 이게 그렇다고 해서 새가 먹었다고 해서 이게 보상이 되냐 그런 것도 아니에요.
노, 노.
이런 어려움을 극복하고 얻는 수확의 결실은 큰 기쁨.
봐봐, 공주야. 이렇게, 응? 아빠랑 엄마랑 언니랑 기남이랑 야, 공주랑 셋이 해야 농부 삼남매가 딱 저기 야 되는 거 아니야? 합체가 되는 거잖아. 마징가 제트처럼 합체.
허허.
어. 어, 조심.
못하겠다, 일.
에이, 그렇게 넘어지면 안 되지. 근데 이렇게 한 번씩 극복을 해야 돼.
들어올 생각이 없어요?
아, 네, 아직 없어요. 나중에 나이가 좀 더 들면 그때 들어오려고요.
왜 싫어요?
너무 일이 많아요.
지금 당장 내려라, 오늘 내려라는 것이 아니라, 어? 고민을 해서.
땀 흘려 일군 땅만큼 정직한 게 없다고 믿는 영훈 씨. 웬만한 직장보단 농사가 낫다는 입장이죠. 집으로 돌아가는데 저 멀리 보이는 기남 씨. 양파밭에 비료를 뿌리는 모양인데요. 정작 밭은 잡초투성이.
또 자기가 해보고 싶다고 하니까는 하라고는 했는데 저는 지금도 이게 시원찮아요. 과연 올해 이제 지켜보면 이제 얼마나 수익이 창출이 될지 이제 올해 한번, 작년 해보고 올해 해보니까 수익 창출을 한번 봐야죠.
아들의 도전 정신은 기특하지만 무턱대고 시작한 양파 농사라 걱정이 많습니다.
가장 지금 큰 문제가 여기 보다시피 이렇게 풀이 이렇게 올라와 버렸잖아요. 여기하고 틀리잖아요. 근데 저런 것들이 저렇게 많은데 저걸 어떻게 아 헤쳐나갈지 답답하네요. 지금 이제 이, 두 번째 트럭 봐봐요. 이게 전부 다 지금 독색이야. 두 번째, 세 번째 다.
에이, 난리 났네. 어머머, 이거 풀을 어떻게 해야 되나? 약을 하든지 할 것 같은데. 기나마, 이 비닐을 아예 걷어내고 약 주고 비닐이 안 씌고 그냥 놔두면 어떤 현상이 나?
그렇게 최후에는 그렇게 하기도 해.
그러면은 비료를 줘서 이 풀이 영양분을 다 뺏어가니까 바로 그 작업을 해야겠네.
이제 그때는 이제 질통 메고 하는 거지.
그러면 여 속에 있는 풀은 어떻게 죽이고?
속에 있는 거는 어쩔 수 없는 거지.
빨리 이거 뭔 방법 써야지. 이건 아무리 저 비누 속에서는 비료, 야, 농약 백 번 줘봤자 필요가 없는 것이요. 여기 이거 이파리를 막고 스며가지고 뿌리를 죽이는 게 아니잖아. 야, 양파만 엄청나게 보대끼지.
그래도 계숙 씨는 남편보다는 아들 편.
젊은 애 기죽어서 어디 농사 짓겠어. 그냥 못했을 때도 당신도 옛날에 농사 질 때 막 그렇게 실수한 적 있잖아.
여기 그러니까 저런 실수가 어디가 있냐고. 저것은 어? 생각을 해봐. 저게 돈으로 지금 얼마가 날아가는데.
저렇게 봐서 실패하면 지가 돈 날라가고 하니까.
그러면 아빠 말을 들어줘야지.
저 그게를 좀 참조를 해줘야지.
그러면 그 풀이 났을 때 아빠는 뭐라고 말했까니? 방법 없다고 했는데 거기서 예를 들어서 열 개 나올 거에서 두 개라도 건지면 다행인 거 아니요?
당신 말이 맞아. 이십 퍼센트라도 수확을 해서 걸리면은 건지면은 그게 얼마 이제 얼마나 행복하냐고. 음. 그래. 그러지만 거기에 대한 인건비는 안 따져. 거기에 들어간 경영비는 안 따져. 지금까지 들어간 건 말고 앞으로 들어갈 경영비가 얼마가 들어갈 것 같아.
이럴 땐 귀를 닫아버리는 딸. 그러나 아들 걱정이 앞서는 부모는 모른 척할 수가 없는데요.
초보 농부들이 해봐야지. 한번 저, 저거 창동이 삼촌한테 한번 물어보자.
어허.
응, 얘기해 나한테.
응, 그죠? 아휴, 그래도 아빠니까 이걸 다 이렇게 물어봐주고 하지. 아빠 없었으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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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야. 어.
어. 야, 그 양파는 보이지도 않고 풀만 나와버렸네.
어, 그니까 간다니까. 내가 그니까 이제 미치고 폴짝 뛰고서는 저기 하는 거지.
아니, 아니, 풀이 그렇게 클 때까지 뭐 했어?
그니,
가서, 아니, 가서 한번 보지도 않은 거야?
아이, 가서 봤는데 아들이, 그게 아들이 관리하고 저기 하고 있거든.
어. 어, 사람 풀어서 해. 어, 그렇게밖에 방법이 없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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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네.
어, 됐어.
어, 어, 그래, 고마워.
어.
에휴, 그래도 아들 좀 도와주겠다고 이렇게 다 물어보네. 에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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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휴.
아이고, 어떻게 하는가, 이 사람아. 딸. 이게 부모 마음인 거야, 어.
어, 아들 힘들게 비료 주고 왔는데 이따 밥 먹을 땐 특히 말하지 마. 밥도 못 먹고 그러니까.
남편을 단속시키는 엄마, 끝까지 아들 편인데요.
아, 어, 아들 얼마나 남았어?
한 시간
한 시간? 그러면 배고프니까 와서 밥 먹고 가서 해.
요거 끝내려고?
끝내고 먹으려고?
아이, 어이, 빨리 그냥 먹읍시다. 뭐, 기다리고 받을 것도 같아. 내비도 집에 지가 고프고 지가 알아서 하겠지. 질 지가 알아서 하겠지. 어, 얼른 밥 먹읍시다. 아름아!
부모 말을 귓등으로도 안 듣고 제멋대로 하는 아들. 더는 봐주고 싶지 않습니다. 있는 가족끼리 먼저 저녁을 먹는데 아들의 빈자리가 내내 신경 쓰입니다. 얼마 후 일을 마치고 뒤늦게 귀가한 기남 씨.
얼른 와, 밥 먹어.
봐봐. 이 자리가 빈 게 허전하잖아.
어?
영훈 씨는 훗날 자신이 없어도 아들 혼자 모든 걸 척척하길 바라는데 이를 위해선 강도 높은 후계 수업이 필요하다는 판단. 몰래 준비한 카드를 꺼내기로 합니다.
깜빡하고 지금 생각해보니까 얘기 안 한 것 같으네. 엄마 아빠 내일 모레 제주도 가거든?
내일?
엄마하고 아빠하고 둘 다 없으니까 아들이하고 아름이하고 잘하고 있어?
내일? 내일 모레?
응.
지금 말하면 어떡해?
그냥 말한 줄 알았는데 아빠한테 물어봤더니 아빠도 안 했다니. 나는 아빠 말한 줄 알았거든?
아니, 당장에 내일은 어떡하자고 그걸 지금 말해서 어떡해.
십이월 말에 엄마 아빠 정년퇴직하고 여기서 떠났을 때는 어떻게 할 건데? 삼 일 동안에 해보고 사월 달에 이제 엄마 아빠 한 열흘 비웠을 때도 해보고 그러면서 하나하나 응? 우리 아들 딸들은 방식대로 운영을 해봐야지 단 며칠이라도. 응?
가지마.
알아?
내가 갈게.
응.
<laughs> 어.
나도 데려가.
내가 갈게.
남매는 날벼락을 맞은 기분입니다. 다음 날 정말 여행을 떠나는 부부. 아들 기남 씨가 배웅을 나왔는데요.
안녕하세요. 어, 아니, 이게 이것은 이제 아빠가 가지고 가야 돼, 이거. 이것은 아빠가 갖고 가야 돼. 여보세요. 아이고, 예, 안녕하세요. 형님 캐리어는 거기다 넣으시고.
하나씩 드리면 되나?
어, 어, 그리고 문을.
무거워?
자, 얼른. 아이고, 저 아침밥을 이렇게 드려서 정말 죄송합니다.
영훈 씨 부부가 마을 어르신들을 모시고 떠나는 여행.
아무 탈 없이 갔다 오길 바라겠습니다.
네. 아들, 누님하고 싸우지 말고. 어, 어. <laughs> 그래, 알았어. 잘 갔다 올게.
얼음 일어나. 응?
응? 십 분만. 십 분 뒤에 일어날게. 아, 아직까지 있어. 십 분.
아, 어떡하지? 큰일 났네.
십 분, 십 분.
잠꾸러기 누나 깨우기는 포기. 기남 씨 먼저 밭으로 향합니다. 아빠에게 등 떠밀리다시피 농부가 됐지만 나중엔 농업대에 자진해 입학할 만큼 농사에 진심이 됐죠. 하지만 일하는 방식이 다른 아빠. 사사건건 부딪히는 바람에 마음고생이 많았다는데요.
이걸로 이제 뭐 비료를 준다거나 농약을 살포한다거나 했을 때 얼마나 효과가 나겠냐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좀 갈등이 많았었죠.
농사 실력을 증명할 절호의 기회. 절대로 놓칠 수 없습니다. 뒤늦게 가공 공장에 나온 아름 씨. 엄마 대신 갓 수확한 연근으로 바삭한 칩을 만드는데요. 튀기는 일은 제법 익숙해졌지만 여전히 힘든 아침 기상.
유월에 왔으니까 일 년이 채 안 됐는데 그전에는 제가 미용을 했어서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나고 이런 생활 패턴이 거의 한 십 년 정도 이상 지속이 됐었는데 이걸 이렇게 바꾸려니까 쉽진 않아요.
아직 시골 생활에 적응 중입니다. 공장 일이 끝나자마자 온라인 쇼핑몰을 관리하는데
아무도 이건 몰라요. 저밖에 할 수가 없습니다. 저도 이거 하는데 엄청 애먹었어요. 아무것도 몰라가지고.
연근 없어요. 빨리 쓰세요.
연근 없어요?
예.
아, 어떡해! 많이 없어! <laughs> 갈게요. 연근 갖고 올게요. 네. 어, 기나미, 기나미, 기나미.
부족한 택배 물량, 밭에서 연근을 가져와야 합니다. 그런데 전화 받지 않는 동생?
큰일 났다. 가야겠다.
어쩔 수 없이 아름 씨가 나섭니다.
아, 엄마 아빠가 없으니까 좀 빈자리가 많이 크네요. 엄마 아빠 있었으면은 한 사람만 같이 가줘도 제가 이렇게 뛰어다닐 일은 없는데.
부모님의 빈자리가 벌써 느껴집니다.
나 두 개만!
연근 옮기는 일은 원래 아빠와 동생이 책임지고 하던 일.
잔심부름만 하던 아름 씨는 처음 해보는 일이라 불안한데요. 그나마 도와줄 일꾼들이 있어 다행이죠. 일이 수월하게 진행되나 싶은 그때 연근을 옮기던 케이블선이 끊어지고 말았습니다.
괜찮아? 어떡해? 괜찮아? 안 돼? 안 돼?
케이블이 끊어진 거예요?
그런 것 같아요. 제 기계는 진짜 몰라가지고. 아, 진짜 당황스럽네. <laughs> 잠깐만요.
왜 하필 해결사 아빠도 없는 지금 이런 불상사가 생기는 걸까요?
저 크레인! 크레인! 똑!
네, 네.
끊어졌어요. 어떡해요?
그야말로 비상 상황.
아, 지금 바쁘니까 사고가 더 나는 것 같아요. 엄마 아빠도 없고. 아, 진짜 큰일 났네. 비상이네.
동생에게 다시 전화해보지만
아, 또 전화 안 받아. 아, 진짜 큰일 났네. 네? 전화, 김 대리님 전화 안 받아.
그 시각 바깥에 나와 있는 기남 씨.
후방 장애물 회피가 활성화되었습니다. 수평 장애물 회피가 활성화됨.
이 작업하다가 좀 문제가 생겼어요. 그래가지고 좀 수리하러 들어왔는데 어떻게 좀 확인 좀 잘 해주시고 빠른 시간 안에만 수리 좀 해주세요.
항공기 위에 장애물이 있습니다.
비료를 주던 도중 추락해 고장난 드론. 그 바람에 일을 못하게 된 기남 씨는 점점 짜증이 납니다. 이런 상황도 모르고 혼자 종종거리는 아름 씨.
일단 가야 돼. 나 공장 가요. 대리님 와요. 김 대리님 와요. 나 바빠. 잘해. 화이팅. 나 가요.
부모님의 빈자리가 점점 크게 느껴집니다.
저 사람 다치기라도 했으면. 네. 어휴. 근데 제 기계를 아무것도 몰라가지고 네. 저렇게 뭔가 간단한 것 같은데도 아, 저는 진짜 기계는 모르겠어요. 근데 이건 기남이가 와야 돼요. 일때 엄마 아빠 있었으면은 아빠가 와서 고쳐줬을 텐데 아빠가 없으니까.
아빠가 없으니 동생이 그 자리를 대신해야 하는데 연락이 닿지 않으니 답답함이 커집니다.
기남아, 너 여기 있어?
나? 나 이거 고치러 갔었으니까.
줄 끊어져가지고 줄 다 떨어지고 난리 났어. 야, 나 다칠 뻔했어. 알아?
아, 나도 이거 떨어져서 나도 다칠 뻔했어. 나도 이거 수리하러 온 거야. 어, 왜 나한테 그래?
아, 근데 왜 전화 안 받아?
누나는 지금 내가 이걸 받을 수 없는 상황이니까 그랬지.
내가 너한테 전화 한 열 번은 했거든?
다짜고짜 쏘아대는 누나. 기남 씨는 괜히 억울한데?
아니, 이제 좀 있으면 엄마 아빠 일 안 한다고 맨날 퇴직한다고 막 난린데 그럼 어떡할래 그때는? 그때 나 몰라? 이럴래? 네가 더 열심히 해야 될 거 아니야. 책임감을 가지고.
그건 그때 가서 알아서 하는 것이지.
전화도 안 받고. 아, 그때 이제 그래봤자 일 년 좀 남았는데? 야, 내가 진짜 엄마 아파서 온 거지. 엄마 아니었으면 나 진짜 여기 안 왔어. 알아?
본인 일을 대신하고 왔는데 되려 짜증이라니. 아림 씨는 기가 막힙니다.
아니, 어차피 이제 자기 일이니까 자기가 책임감 가지고 해야 되는데. 아, 진짜. 맨날 모른다고만 하고. 아, 모른다고 다가 아닌데. 아빠 같았으면 몰랐다고 안 했을 거야.
이럴 줄 알았으면 나 몰라라 할 것을 혼자 동동거린 시간이 아깝습니다. 그날 저녁. 밀린 일들을 끝내고 농장 숙소로 돌아온 기남 씨. 아빠와 하던 일을 혼자 하려니 몸은 지치고 누나와의 다툼으로 마음까지 심란한데요.
어떻게 잘 해보겠다고 하는 건데 자꾸 싸우기만 하고. 저는 좀, 어, 그래도 내가 선택한 거에 대해서 여태껏 후회가 없다고 생각했었는데 요즘에는 약간 조금씩 그런 후회를 하는 것 같아요.
잘하고 싶은 욕심이 앞서니 마음이 자꾸 조급해집니다. 그날 밤 동생이 보기 싫어 김제 시내의 집으로 나온 아름 씨. 속상한 마음에 아빠에게 전화를 거는데
아, 어,
아빠, 제주도 좋아?
어,
언제 와?
어,
언제 와? 아빠 없어서 지금 난리야.
왜?
아, 크레인 선도 끊어지고, 기남이 뭐 드론 고장 났다고 갔는데 내 전화도 안 받고 가버리고.
어, 응,
나 기남이랑 싸웠어.
예.
몰라. 짜증나. 나 지금 왔어. 김제 나왔어, 그냥.
그러면 안 되지. 그러면 이제 누나가 참고 이제 잘 이끌어줘야지.
내가 왜 참아? 기남이가 나를 잘해야지.
자, 이제 누나가 참아야지. 그러면 누가 참어?
그럼 이거 누구 일인데? 결국 기남이가 할 거잖아. 몰라. 끊어.
응.
이러려고 내려온 게 아닌데 아름 씨는 마음이 착잡해집니다. 어느덧 이박 삼 일이 지나고 여행에서 돌아온 아빠 영훈 씨. 김제에 도착하자마자 연근밭으로 달려왔습니다. 책임감을 보여주기는커녕 누나와 다툰 아들에게 한 소리 할 작정인데 막상 고생하는 모습을 보니 마음이 약해집니다.
너 아들! 아들!
이렇게 고생하고 있는데 제주도에서 어떻게 해요?
어.
재미 좀 봤어?
네. 어, 재미있었지.
그 어?
근데
아니면 하다못해 여기 올 때 새거리로 그 뭐야 다금바리라도 들고 와야지.
누나한테 전화가 오면서 징징 짜면서 전화 왔더라고.
아이 드론이 망가지고 그 어? 견적도 좀 나왔는데.
어.
아이 나도 속상하지. 근데 거기에서 자꾸 나한테 뭐라고 하니까 그러는 거지.
어. 그런다고 화가 난다고, 여, 성질 난다고 한다고 누나한테 그렇게 화풀이 하면 안 되지. 누나는 인제 시작한 초보야. 어려. 여려, 마음이. 아무튼 저 우리 오늘 저녁에 밥 한 끼 먹으면서 화 풀게. 알았지? 예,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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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알았어.
이따 연락해.
어. 아빠 먼저 간다.
가시오.
어.
가끔 고집을 부리지만 고된 농부의 길을 성실하게 따라오는 아들. 고마우면서도 괜히 불러들여 짐을 지운 건 아닌지 혼란스러운데 자식 농사엔 정답이 없는 것 같습니다.
한편으로는 후회도 하고 한편으로는 응, 잘했다고도 하고 아직도 정답을 못 찾겠어요. 저도. 이 정답은 제가 그만두고 아들이 홀로서기가 데, 제대로 됐을 때 저는 나오지 않겠느냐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그날 오후 틀어진 남매 사이를 중재하기로 한 부부.
녀석들이 빨리 와야 얘기하고 밥 먹으러 가지. 응?
전화해볼까?
전화? 어, 여기 오네. 어, 수고했어. 어, 오늘 또, 어,
아이 배고파 죽겠네.
아, 아들
어, 어,
어디 뭐 좀 먹을 거
어서 와.
이리 와, 여기 앉아.
없어?
어, 아니, 앉아봐. 여, 여, 얘기 좀, 여, 한, 여, 이, 삼 분만 하고.
뭔데?
공주야! 딸! 공주! 얼른 나와봐. 이리 와, 이리 와. 여기 앉아봐. 얼른 앉아봐. 응, 얼른. 자, 야, 아빠, 엄마가 갔다 왔, 이제 제주도를 갔다 오면서 와서 아름이랑 아들한테는 얘기했지. 응? 우리 형제간에 우애를 해야 하는 거야. 어, 얼른 여기서 둘이 사과를 하고 사, 화해를 하고서는 우리 얼른 밥 먹으러 가게. 얼른 빨리. 야, 누나가 먼저 빨리. 얼른.
집에 갔다 와서 그런가 멀끔하니 형 마음에 안 드네.
응. <laughs> 얼른.
하? 안 해, 안 해. 말 저렇게 하는데 내가 왜? 안 해.
야, 아들은 야, 동생이 좀 야, 누나를 좀 이해해줘라. 그래도 일을 하면서 얼마나 많이 도와준 거야. 힘들었겠어.
나 동생이니까 먼저 손 좀 내밀게. 네? 네, 네.
근데
됐지?
아니, 조금 더 잘 잡아라. 아무리 조금만 저기 한다기도 해.
됐지?
그게 뭐지?
아, 됐어 이제 징그럽게 그만하고.
아빠가 밥 사야 돼, 이제. 빨리 밥.
아빠가 뭐 밥을 사. 그냥 가서 이제 짜장면 먹으러 가자.
아, 아빠 선물이야. 아빠가 있었으면 이런 일 없었다고 했잖아.
응게, 응게 짜장면 먹으러 가자. 그럼.
아, 아니, 회 먹을 거야.
그럼.
제일 비싼 회 먹을 거야.
예. 알았어, 가자. 자, 얼른 가자. 얼른.
맛있는 거 먹는다는 게 나도 구미가 좀 땡기는구만.
그래, 가자. 자, 얼른.
엄마!
얼른 가자.
가자.
천천히 오시오.
오랜만에 외식에 나선 연근 가족. 화해 파티를 벌입니다.
누나 덕분에 오늘 재밌게 생겼네.
그치? 근데 이거는 엄마랑 아빠랑 제주도 갔다 왔으니까 엄마 아빠가 사야 되는 거야.
어?
제주도에서 회 맛있는 거 많이 먹었지?
아니, 안 먹었어. 아무것도 안 먹었어.
아니, 아니, 아빠가 사야 돼.
아니, 아니, 안 먹었어.
오늘, 오늘 아빠가 사야 돼.
어? 어.
아니면 나 다시 서울 갈 거야.
에이, 그렇게, 그렇게 아빠가 하면 안 되지.
그러니까 아빠가 사야 돼. 그러니까 아빠가 오늘 사는 거야.
응.
야, 많이 먹어? 우린 오늘 많이 먹자? 아빠 조금만.
말 안 해도 많이 먹으려고.
<laughs> 남으면 내가 먹을 거야.
이건, 이건 너무 아니다. 우리 다시 협의하자.
안 돼.
더 많이, 더 많이 시키려고 까도 달라고?
아니면 카드 여기 있어. 카드 여기 있어. 아빠 카드. 내가 쏜다. 기나마 많이 먹어.
음.
<laughs> 많이 먹어.
아.
어떻게 이제 좀 화해할 수 있어?
아우, 해야지. 아, 잘 살아보자고. <laughs> 아.
이제 앞으로 싸우지 맙시다.